어제 밤 열한 시에는 가수 이찬원의 개인집에서 특별한 이벤트가 열렸습니다. 이찬원은 작곡가 조영수와의 비공식적인 만남을 약속했습니다. 매니저에게서 폭로된 정보에 따르면 조영수는 이찬원에게 특별한 생일 선물로 새로운 곡을 선물했습니다. 조영수는 이 곡을 이찬원에게 오랫동안 선물하고 싶었지만 다양한 이유로 인해 그럴 기회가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이찬원은 곡의 데모 버전을 듣고 매우 흥분하고 기쁨을 표현했습니다. 그는 이것이 자신이 들어본 가장 멋진 멜로디라고 평가했습니다. 이찬원은 생일 당일에 곧바로 이 새로운 곡을 발매하고 싶었지만 시간이 너무 촉박하여 발매를 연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는 조영수에게 이 특별한 선물에 대해 감사의 말을 전하며 두 사람 사이의 친한 우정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나이나 경험에서 차이가 있더라도 둘 모두 음악 분야에서 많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수 이찬원과 작곡가 조영수는 한국 음악 산업에서 유명한 재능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찬원은 독특한 목소리와 그런 감정 전달 능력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반면 조영수는 많은 최고의 가수들을 위해 성공적인 곡을 작곡한 뛰어난 작곡가입니다. 이 가수와 작곡가의 협업은 독특하고 품질 높은 음악 작품을 선보이며 대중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나이나 경험에서 차이가 있더라도 이찬원과 조영수는 감미로운 음악을 만들어 감정에 깊게 다가가는 것에 공감합니다. 이찬원과 조영수의 협업이 앞으로 더 많은 성공과 음악적 성장을 가져다 줄 것을 기대합니다. 이찬원과 조영수는 모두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으며 창작과 공연 능력에 대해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조영수로부터 받은 특별한 생일 선물을 통해 이찬원은 두 사람 사이의 소중한 우정에 대한 감사와 존경을 표현했습니다. 이찬원과 조영수는 음악에 대한 사랑을 기반으로 견고한 유대관계를 형성했습니다. 나이와 작곡 스타일의 차이가 있지만 그들은 음악의 열정과 특별한 작품을 만들고자 하는 공통된 관심사를 발견했습니다. 이 협업은 확실히 앞으로의 성공을 가져다주며 양쪽 아티스트의 미래에 희망찬 한 단계를 더할 것입니다.